아멘. 모두 자리에 앉아 주십시오. 자, 오늘도 이 아침에 우리 하나님 아버지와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오는 크신 은혜가 오늘 예배에 참석하신 여러분과 함께 하시길 바랍니다. 아멘. 자, 우리 주변에 있는 분들에게도 하나님의 평강이 함께 하시길 바랍니다. 이렇게 인사할까요? 하나님의 평강이 함께 하시길 바랍니다. 아멘. 자, 오늘은 거룩한 생명이 되는 삶, 아, 되는 믿음이라는 제목을 가지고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이 말씀을 나누기 전에 우리 믿음으로 함께 선포하겠습니다. 성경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 주님의 말씀의 종을 통해 이 생명 진리를 나에게 선포하실 것입니다. 아멘. 오늘 말씀의 제목은 거룩한 생명이 되는 믿음. 우리의 믿음이 그냥 막연한 믿음이 아니라 생명이 되는 건데요. 그 생명은 거룩하다라는 뜻입니다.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을 나누기 전에 그리고 또 이 제목을 보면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분명한 것을 말씀드리고 싶어요. 여기 거룩한 생명이라고 했는데요. 생명은요, 우리가 경험하고 있는 모든 생명은 다 특별합니다. 그냥 우리가 지나가는 생명, 풀이 자라고 뭐 새가 날아다니고 그냥 우리에게 일상적으로 보이니까 음 이렇게 생각할 수 있지만, 이거는 여러분 분명히 아셔야 됩니다. 잘 들으셔야 돼요. 왜냐하면 이 생명이 특별한 이유는 인간이 그 생명을 만들어내거나 창조할 수 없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모든 생명은 굉장히 특별합니다. 이 특별한 것을 모르고 인간이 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할 때부터 문제는 발생합니다. 마치 인간이 생명을 만들어낼 수 있는 것처럼, 마치 인간이 생명을 흉내낼 수 있는 것처럼 생각하는 것, 그 시도가 죄예요. 그래서 그거를 교만이라고 합니다. 하나님께서 할 수 있는 생명의 권세, 이거는 특별히 하나님께만 있는데 인간이 혹시 그것을 할 수 있지 않을까? 자기가 마치 생명을 만들어내는 줄 알아요. 엄마 아빠가 만들어서 엄마 아빠가 아이를 만들어내는 것이 아니라 이것은 하나님의 놀라운 특별한 능력입니다. 이게 특별하지 않으면 오늘 이 거룩을 이해할 수가 없어요. 여러분, 제가 지금 잘 들어야 한다 그랬습니다. 제가 종종 설교 시간에 한자어라든지 뭐 영어 단어라든지 히브리어, 헬라어를 소개하는 이유는 무엇이냐면, 어떤 단어이든지 단어는 우리의 사고, 생각을 압축해 놓는 기능을 합니다. 단어는. 여러분, 거룩이라는 말도 오늘 제가 소개할 텐데요. 자, 이 거룩이라는 말을 보면 한자어로 세 가지 한자가 서로 모여진 회의 문자예요. 들을 귀가 있고요, 입구자가 있고 천간임자가 밑에가 있는데요. 천간임은 앞에 사람 인변이 붙으면 맡을 임이라는 얘기도 됩니다. 그러면 사람이라는 뜻이거든요. 자, 여러분, 거룩이 무엇입니까? 거룩은 마치 빛나는 모습, 멋진 옷, 마치 여기서 광채가 확 나는, 여러분, 그런 막연한 거룩이 아니에요. 거룩 여기서 뭐라고 표현하고 있냐면 들을 귀, 입구, 천간임. 이건 무슨 뜻입니까? 잘 듣고 말하는 사람이 거룩한 사람이에요. 잘 듣고 말해야 하는 거예요. 이게 거룩이에요. 여러분, 나는 여러분들이 서로에게 거룩하길 축복합니다. 잘 듣고 말하는 사람이에요. 이게 거룩이래요. 뭐, 뭐, 거룩한 발걸음, 거룩한 옷 이런 거 아니고 잘 듣고 말해야 돼요. 그런데 우리가 잘 듣고 말하는 것을 잘 못합니다. 이게 어려워요. 왜냐하면 우리는 내가 듣고 싶은 것만 듣고 그러다 보니까 말하고 싶은 것만 말해요. 소위 얘기해서 쉽고 빠르게 해결하려고 합니다. 아, 됐어. 이런 말 잘하잖아요. 됐고. 왜 그런 말하냐면 내 말부터 들으라고 말이죠. 쉽고 빨리 해결하려고 하니까 상처 금방 주고요. 상처도 금방 받아요. 그러니까 막 쪼개지고 난리가 나는 것입니다. 여러분, 거룩은 무슨 막연한 무슨 뭐 하나님의 임재가 확 있어서 어느 날 갑자기 거룩해져서 막 이 머리 뒤에 무슨 후광이 달리는 거 거룩 아니에요. 거룩은 내 삶 속에 들어가는 거예요. 잘 듣고 말하면 내가 듣고 싶은 대로 막 빨리 해결하고 싶은 것을 좀 기다릴 수 있는 능력도 생기고. 자, 이 거룩이라는 말을 히브리어로 찾아보니까 코데시라는 말도 있고 카데시라는 말도 있는데, 이 코데시는 무슨 뜻이냐면 갈라내다, 분리하다라는 뜻이 있는데, 제가 여러분들에게 오늘은 카도시라는 말을 소개할까 합니다. 이 카도시라는 말은 다르다라는 뜻이에요. 다른 말로 얘기하면 특별하다. 너는 진짜 특별하다. 지난주 설교 기억하십니까? 우리가 막 구겨지고 막 죄짓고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다 필 수 없어요 라고 말해도 하나님께서 어떻게 해요? 괜찮아. 너가 비록 죄인일지라도 내 아들이야. 특별한 거니까. 하나님께 특별한 거니까. 이 카도시는 특별하다는 뜻이에요. 존재를 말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들은 어떤 존재입니까? 여러분들은 하나님의 형상을 입은 존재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말해야 되겠냐고요? 우리가 어떻게 행동해야 되겠느냐고요? 그런 존재로서의 가치라면 어떻게 들어야 되겠느냐고요? 성경은 뭐라고 얘기하면 너희는 어떤 존재냐? 너는 달라, 특별해 라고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럼 특별한 사람이 듣고 특별한 사람들이 말하는 거는 가치가 달라요. 그래서 이것을 헬라어는 뭐라고 얘기를 하고 있냐면 하기오스라고 얘기를 합니다. 똑같은 거룩이라는 뜻이에요. 거룩한, 거룩한 누구? 거룩한 백성, 거룩한 아들, 앞에 있는 형용사 거룩한. 이 하기오스는 예수님께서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다, 거룩하라 라고 말씀하신 말에 나오는 말이에요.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 존재가 다르죠. 그러면 여러분들은 어떤 사람이라는 거예요? 예수님 같은 존재 될 수 있다는 뜻이에요. 감히 우리가 예수님 아니에요. 예수님께서 인간의 몸을 입고 오셔서 예수 곧 하나님의 하나님이신 그가 인간의 완벽한 모습을 입고 이 땅에 오셔서 우리에게 거룩이 무엇인가 표를 딱 보여주셨으니 우리도 그를 따르자 이거예요. 그래서 이 하기오스라는 말에서 어떤 말이 나오냐면 성도라는 말이 나온 거예요. 성도. 거룩한 도를 따르는 사람. 잘 듣고 예수님의 존재로서 그의 형상을 입고 잘 듣고 잘 말하는 가치가 있는 사람이 도를 따르는 거예요. 그 도를 따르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이 성도가 교회고 하나님께서 그들을 부르신 거예요. 여러분들은 거룩한 존재입니다. 이 거룩한 존재로 살아보십시오. 여러분들의 주변에, 여러분들의 작게는 가족, 친구, 주변이 거룩하게 변하는 거예요. 이걸 오늘 분명히 알기를 축복합니다. 새기셔야 돼요. 참 거룩하다. 특별하다. 여러분, 예수님의 제자들이 예수님을 만났어요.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났는데 그냥 영적인 존재인 부활하신 예수님이 아니라 부활체를 만나셨어요. 몸을 만나신 거예요. 아주 특별한 경험을 한 것입니다. 그런데 그들은 예수님을 두려워해요. 여러분, 이해가 안 가지 않습니까? 예수님, 그것도 영적인 존재로만 아니라 진짜 예수님이 부활하신 몸을 만났는데 이들이 두려워합니다. 이해가 안 가는 것은 이미 누군가가 보고 왔어요. 막달라 마리아가 예수님 내가 만났다, 부활하셨다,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어. 그 부활하신 예수님이 어떤 말씀하셨는지도 다 말했어요. 근데 그들은 두려워합니다. 성경은 이렇게 표현했어요. 막달라 마리아가 가서 제자들에게 내가 주를 보았다 하고 또 주께서 자기에게 이렇게 말씀하셨다 이르니, 어떻게 주님께서 나에게 말씀하셨는지 부활하신 예수님의 말씀도 전달했어요. 그런데 이날 안, 곧 안식 후 첫날 저녁 때, 그날은 바로 안식 후 전날, 지난날 첫날 저녁이었다고 아주 구체적으로 말해줍니다. 제자들이 유대인들을 두려워하여 모인 곳에 문들을 닫았다. 마리아가 부활의 소식 전했고 예수님께서 어떤 얘기를 하셨는지 말씀하셨음에도 불구하고 모두 문을 꼭꼭 닫았다라는 뜻은 안 듣겠다는 뜻입니다. 그 두려움 때문에 안 들린 거예요. 내가 듣고 싶은 얘기만 들었는데 그 두려움이 다 귀를 막았습니다. 여러분, 그런데 여기서 놀라운 일이 일어납니다. 그렇게 문을 닫아서 그 어떤 말도 안 들으려고 했습니다. 거룩이 없었던 거예요. 자, 그런데 예수께서 오사 가운데 서서 이르시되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여러분, 두려움 속에 있는 그들, 안 들리는 그들에게 가운데로 딱 서셨어요. 저 모퉁이 끝에 서신 것도 아니에요. 가운데 섰어요. 그럼 그 사람들 어떻게 됩니까? 집중하죠. 듣게 됩니다. 두려움은 있는데 듣게 돼요. 근데 그 두려움에다가 정면으로, 정면으로 예수님께서 반대의 힘을 확 불어넣어 주십니다. 그 두려움을 향하여 예수님께서 너희에게 평강이 있으라. 할렐루야. 우리 예수님이 여러분들을 그렇게 만나셔서 어떻게 했습니까? 거룩하게 하신 거예요. 잘 듣지 못해서 말도 못했던 글들을 가운데 탁 쓰셔서 보게 하시고 그래서 듣게 하신 거예요. 거룩하게 하신 것입니다. 그러자 이십 절 같이 읽어볼게요. 이 말씀을 하시고 손과 옆구리를 보이시니 제자들이 주를 보고 기뻐하더라. 아멘. 보게 하시고 듣게 하셔서 거룩하게 하시니 그들이 어떻게 해요? 두려움이 떠나 기쁘게 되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마리아가 저기 십팔 절에 보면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내가 주를 보았고 주님께서 어떤 말을 하셨는지 이 말씀하셨다는 거예요. 예수께서 이르시되, 이거 마리아의 이야기입니다. 나를 붙들지 말라. 내가 아직 아버지께로 올라가지 아니하였노라, 아니하였노라. 너는 내 형제들에게 가서 이르되 내가 내 아버지 곧 너희 아버지 내 하나님 곧 너희 하나님께 올라간다 하라. 고 마리아에게 말씀하셨잖아요. 그리고 그 말씀을 제자들에게 전했는데 거룩하지 않으니까, 들리지 않으니까 안 들렸었어요. 그런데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듣게 하셨습니다. 나는 이 거룩의 은총이 여러분들에게 있기를 축복합니다. 막 잘 들려지는 역사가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뿐만 아니라 존귀한 나의 아내, 존귀한 나의 남편, 내 자녀들, 나의 주변에 있는 말씀이 들려지는 거룩한 자의 삶을 살 수 있게 되는 거예요. 이게 거룩이에요. 이 거룩이 없어지니까 난리가 나는 거예요. 쪼개지고 상처 주고 막 분열되고 거룩이 없어요, 우리 가운데. 여러분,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만나셨을 때 어떻게 만나셨냐면요, 특별하게 만나셨습니다. 이 특별하다는 건 다른 말로 하면 인격적으로 만났다는 뜻이에요. 여러분, 오늘 마리아 어떻게 만나셨습니까? 무덤에서 만나셨어요? 두 번째, 예수님의 제자들은 어떻게 만났습니까? 두려워하는 그들에게 문도 열지 않으시고 벽을 통과해서 만나셨어요. 세 번째, 예수님 돌아가셔서 슬퍼하여 엠마오로 가는 제자들에게 나타나셨어요. 그들이 막 슬퍼가고 있는데 예수님께서 옆에 탁 서서 물으세요. 아니, 너희들 왜 이렇게 얼굴 낯빛이 안 좋아? 아유, 당신은 지금 예루살렘에서 어떤 일이 일어난지 모르십니까? 예루살렘에서 어떤 일이 있었는데, 아, 예루살렘에서 그 예수님이라는 사람 죽었지 않습니까? 우리 선생님인데 그 죄 없는 그분이 죽었다고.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설명해 주세요. 그거는 말이야, 구약 성경에 있었던 그 말씀을 성취하는 것이고, 그리고 성경 말씀을 쫙 풀어 해서 해석해 주니까 그들이 듣다가 어? 이 자기들끼리 눈 맞추면 이거 예수님 아니야? 우리 선생님 목소리인데 어, 예수님 아니에요? 그걸 탁 봤는데 예수님 없어진 거 아니에요? 그리고 그들은 그렇게 만났어요. 사랑하는 여러분, 이렇게 예수님께서 인격적으로 만나십니다. 여러분들과 그렇게 만나세요. 어떤 사람은 막 아프다가 만나고, 어떤 사람은 막 고민 중에 있는데 사랑하는 성도가 문자 메시지 보내고 만나고, 어떤 사람은 심지어 싸우다가 만나는 사람도 있어요. 하나님, 나 괴로워 죽겠어요. 저 인간 좀 어떻게 해주세요. 그리고 탁 나타났는데 예수님께서 위로해 주시는 거예요. 아무도 자기를 외면하고 위로해 주지 못하는데 누군가가 여기에 탁 서서 안아주고. 여러분, 이렇게 예수님께서 인격적으로 만나서 여러분들을 거룩하게 하십니다. 여러분, 혹시 늦은 밤에 여덟 시가 넘으면 커피 먹지 말라고 하는 얘기 아시죠? 왜냐하면 커피를 먹으면 카페인 효과 때문에 각성 효과가 일어납니다. 각성 효과. 그러면 정신이 말똥말똥해집니다. 안 들리던 소리가 들려요. 그게 바로 불면증입니다. 어느 날 제가 집에서 아침에 일어났더니 집에 있는 시계가 다 바닥에 내려가 있고 막 건전지가 다 빠져 있는 거예요. 그래서 어, 이거 왜 그러지? 나 떨어져서 박살난 줄 알았어요. 그랬더니 우리 집사람이 잠이 안 와가지고 <laughs> 그 시계 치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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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소리가 싫어가지고 건전지 빼놨다는 거예요. 이거를 각성 효과라고 하잖아요. 근데 심리적 용어로는 마스킹 효과라고 한답니다. 마스킹 효과. 안 들리던 소리가 들려요. 각성되면. 어떤 사람은 전기 흐르는 소리 들린답니다. 보일러 돌아가는 소리 들리고 귀뚜라미 소리가 막 엄청 크게 들리고, 마스킹 효과. 근데 이 마스킹 효과를 난청 치료에 쓰기도 한대요.
집중해서 들어봐라. 들린다. 너 각성 상태에서 들린다. 그러면 들린다는 거예요. 나이 많으신 어르신들 이걸로 고친다는 거예요. 그런데 반면 비슷하지만 다른 건데, 여러분 혹시 시끄러운 막 카페에서 내가 좋아하는 사람 앞에 있는 그 사람 말씀은 잘 들렸던 기억 나지 않습니까? 그거를 칵테일 파티 효과라고 한대요. 우리나라 말로 얘기하면 잔치 효과. 잔치집에서 막 떠들어도 앞에 있는 사람이, 좋아하는 사람이 귓속말로 뭐라고 살살 얘기해도 그 속 다 들린다는 거예요. 그러면 이건 무슨 뜻일까요? 선택적으로 지각한다는 뜻이에요. 잘 들을 수 있다는 거예요, 우리가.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들은 잘 들을 수 있어요. 아무리 시끄러워도 잘 들을 수 있어요. 예수님의 제자들 아무리 두려움에 쌓여 있어도 예수님 탁 만나니까 들렸어요. 사랑하는 여러분, 나는 여러분들이 주님 말씀 듣고자 하는 마음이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렇지 않으면서 어떻게 나의 아내와 나의 아들과 나의 딸과 나의 자녀와 부모의 말을 듣겠냐고요. 들을 귀가 있는 여러분들 되게 축복합니다. 여러분, 이렇게 말하고 나서 제자들이 변했어요. 예수님 각자 만났지 않습니까? 부활이 막 진짜 생명체인 예수님 만났지 않습니까? 자, 여러분 한번 보세요. 이런 제자들이 예수님 승천할 때는 어땠을까요? 여러분, 예수님이 승천할 때 그냥 승천할게요? 상상 여러분 한번 해보십시오. 천칠백칠십오 년에 존 싱클턴 코플레이라는 사람이 이런 그림을 그렸습니다. 예수님 부활 승천하는 모습. 여러 그림 중에 이게 굉장히 의미가 있어서 제가 이 그림을 선택했어요. 이 그림 보세요. 밑에 제자들이 손을 들고 있고 위에 예수님 보십시오. 빛납니까? 그냥 예수님께서 그냥 훅 올라가세요. 구름에 쌓여서 막 빛나는 장면도 아니에요. 이 그림을 제가 선택한 이유는 이 그림의 의미가 있기 때문에 그래요. 이 그림에서 예수님의 부활 승천하는 모습과 현상이 제자들한테는 중요하지 않았어요. 엄청난 일 아니겠어요? 여러분, 누군가가 승천해서 하늘로 올라간다고 보십시오. 여기서 제가 공중부양하면 난리 날걸요, 여러분? 그런데 예수님이 올라가는데 거기에 천사들도 옆에 있었어요. 자, 그런데 이 부활 승천 장면을 누가복음은 어떻게 기록하고 있냐면, 너희는 이 모든 일의 증인이라. 볼지어다 내가 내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것을 너희에게 보내리니 너희는 위로부터 능력을 입혀질 때까지 이 성에 머물라 말씀하셨어요. 예수께서 그들을 데리고 베난, 베다니 앞까지 나가서 손을 들어 그들에게 축복하시니 축복하실 때 그들을 떠나 하늘로 올려지시니 그들이 그에게 경배하고 큰 기쁨으로 예루살렘에 돌아가 늘 성전에서 하나님을 찬송하니라. 여러분, 이 부활하고 나서 승천하는 모습 중에 그 승천하는 모습을 기록한 건 딱 오십일 절 한 줄이에요. 축복하실 때 그들을 떠나. 저 가로는 나중에 쓰여진 거예요.
예수님의 승천 장면이 현상이 중요한 게 아니라 말씀이 더 중요했어요. 볼지어다 내가 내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것을 너희에게 보내리니 너희는 위로부터 능력을 입혀, 입혀, 입혀질 때까지 이 성에 머물라. 그 말씀이 이제 지혜롭게 된 그들, 거룩하게 된 그들에게 들렸고 그들은 행했습니다. 늘 성전에서 하나님을 찬송하니라. 여러분, 제자들 예수님 부활 만나기 전에는요, 두려워서 한 십여 명이 문 다 닫고 부들부들 떨고 있었어요. 그때는. 이때는요, 거룩한 그들은 마가의 다락방에서, 그땐 십여 명이 부들부들 떨고 있었지만 마가의 다락방에서 백이십 명의 사람들, 여섯 배가 넘는 사람들이 그곳에서 모여서 하나님을 기다렸습니다. 그래서 그들에게 성령의 임재가 있었습니다. 이 장면을 사도행전들, 사도들은 또 이렇게 기록했습니다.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이 말씀을 하시고 그들이 보는데 올라가 올려져 가시니 구름이 그를 가리어 보이지 않게 하더라. 예수님의 말씀을 기억한 거예요. 그 장면보다 말씀이 기억난 거예요. 십 절 십일 절 같이 읽어볼게요. 올라가실 때 제자들이 자세히 하늘을 쳐다보고 있는데 흰옷 입은 두 사람이 그들 곁에 서서 이르되 갈릴리 사람들아 어찌하여 서서 하늘을 쳐다보느냐? 너희 가운데서 하늘로 올라가신 이 예수는 하늘로 가심을 본 그대로 오시리라 하였느니라. 천사가 얘기하잖아요 지금. 정신 차려! 뭘 보고 있느냐? 보는 거 중요하지 않아. 보는 거 하나도 중요하지 않아. 거룩해라. 듣고 잘 말해라. 여기 뭐라고 돼 있어요? 천사들이 그들의 곁에 서서 갈릴리 사람들아 어찌하여 하늘만 쳐다보느냐? 너희가 본 그대로 예수님께서 오시니 너희는 팔 절 증인되라 이거예요. 사랑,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들 주님 말씀이 들려지길 사모하는 여러분들 되길 축복합니다. 거룩해야죠. 성도라면 거룩해야죠. 그래서 달라야죠. 특별해야죠. 예수님의 제자들이요, 부활하시기 전에는요, 예수님께서 성만찬 베푸시면서 그들 발도 닦아주셨어요. 발도. 베드로가 내 몸도 닦아주려, 닦아달라 그랬어요. 그때 예수님께서 내가 고난당할 거고 사흘 만에 부활, 부활할 거고 그 다음에 갈릴리로 갈 거야. 이 얘기 다 했어요. 그때는 안 들려요. 안 들려. 왜? 안 듣기로 했거든요. 거룩하기, 거룩하지 않기를 바랬거든요. 본인들이. 예수님 부활 같은 거 하지 마세요. 죽지 마세요. 우리는 승리와 정복 이런 것만 듣고 싶습니다. 여러분, 그런데 이들이 부활하시고 거룩하게 되자 이런 말씀들이 기억났고 이들은 드디어 나가서 증거하게 됐습니다.
감옥에 가도요, 두려워하지 않아요. 이 장면입니다. 베드로와 사도들이 대답하여 이르되 사람보다 하나님께 순종하는 것이 마땅하니라. 너희가 나무에 달아 죽인 예수를 우리 조상의 하나님이 살리시고 이스라엘에게 회개함과 죄사함을 주시려고 그를 오른손으로 높이사 임금과 구주로 삼으셨느니라. 우리는 이 일의 증인이요 하나님이 자기에게 순종하는 사람들에게 주신 성령도 그러하니라 하더라. 거룩한 귀로 듣고 거룩한 사람의 삶을 산 거예요. 이게 어떤 장면이냐면요, 여러분, 베드로와 사도들이 감옥에 있었어요. 천사가 온 겁니다. 착고를 차고 있었는데 발과 손에 그게 다 터졌어요. 감옥이 열렸어요. 그러면 대부분 어떻게 해야 되죠? 도망가야 됩니다. 근데 도망가지 않아요. 왜냐하면 천사가 착고를 열고 감옥문을 터뜨리고 그들에게 말한 게 있기 때문에 그래요. 바로 이 말이었습니다. 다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주의 사자가 밤에 옥문을 열고 끌어내어 이르되 가서 성전에 서서 이 생명의 말씀을 다 백성에게 말하라 하매. 여러분, 그래서 도망가지 않은 거예요. 거룩하게 됐거든요. 이 생명의 말씀을 오히려 감옥문이 열린 다음에 성전에 가서 말한 거예요. 그리고 성전에 가서 말하다가 붙잡혀갖고 채찍질 당했지만 그들을 가둘 수가 없었어요. 왜요? 하나님이 그들을 특별하게 구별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도 잘 아시는 우리 승호. 승호가 지금 비행기 조종사가 됐어요. 저는 걔를 볼 때마다 막 깜짝깜짝 놀라요. 야, 그 어린 승호가 비행기 조종사가 돼가지고. 그 친구가 대학을 졸업하고 소위 미션 스쿨을 다녔지 않습니까? 아세아 연합신학대학원이라는 데에 항공선교학과라는 과가 있어요. 거기서 이 년 동안 인텐시브를 마치고 미국, 저 캐나다에 있는 프로비던스 대학에 가서 공부를 하는 과정인데 그 공부를 이제 다 마쳤어요. 제가 물었습니다. 야, 너 공부 다 마쳤는데 그 너 소위 얘기해서 미션 스쿨 다녔잖아. 그 학교에 다니면서 기억나는 성경 구절이 있니? 이렇게 물으면 걔가 뭐라고 <laughs> 말할까 이렇게 기대하고 있었어요. 근데 이 친구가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가장 기억에 남는 말은요, 베드로가 말한 내용인데 왕 같은 제사장이요 거룩한 나라요 했던 말씀을 목사님 제가 몇 전 몇, 몇 전 몇 구절인지 기억은 안 나지만 그 말씀이요. 제가 찾아줬습니다. 승우야, 이 말씀이에요. 다 같이 읽어볼까요? 그러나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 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가 된 백성이니 이는 너희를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 그의 기이한 빛에 들어가게 하신 이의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게 하려 하심이라.
귀하게 구별하시고 특별하게 선택하셔서 말씀을 듣게 하시고 선포하게 하셨기 때문이라고 제가 그 아이에게 얘기해 줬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의 생명의 말씀이 거룩한 이유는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생명이기 때문에 그래요. 예수님이 하나님이신 그분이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셔서 우리에게 보여주신 거예요. 내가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와서 살았던 것처럼 너희도 인간이지 않느냐, 너희도 나처럼 살 수 있다. 예수님은 오히려 더 어떻게 말씀하셨습니다? 제자들에게 너희는 나보다 더 큰 일을 할 수 있다고 했습니다. 오늘 성경 말씀 그리고 오늘 설교 제목이 바로 거룩한 생명이 되는 믿음이 너희에게 있을지어다. 이 믿음으로 기도하시고 이 믿음으로 기대해 보십시오. 여러분들을 하나님께서 거룩하게 하셔서 잘 듣게 하시고 잘 말하게 하실 것입니다. 이 모든 지각에 뛰어난 주님의 평강이 주님의 말씀을 듣고 생명 있는 믿음의 삶을 살고자 하는 여러분들의 마음과 생각을 지킬지어다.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 주님, 우리가 이런 찬양을 불러봅니다. 주 여호와는 광대하시도다. 다 주의 크신 이름을 높이며 온 땅과 하늘 위에 홀로 높으신 주님을 찬양하는 이유는 주님이 거룩하시듯 우리도 거룩하게 하셨기 때문입니다. 주님, 우리가 그 찬양을 부르며 주님께 나아가길 원합니다. 주님, 생명이신 거룩한 생명이 다시 한번 충만하게 부활되는 역사가 믿음 있는 우리 성도들의 삶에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기도하옵나이다.